자, 저놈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야, 양의 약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은 다 알지. 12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얘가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이렇게 소인수 분해 되잖아. 얘 양의 약수의 개수 어떻게 센다고? 요 지수에다가 각각 1씩 더해가지고 곱했었죠. 기억나? 바다 기억 안 나지? 왜 그랬냐면, 자, 요놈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2를, 좋아. 2랑 3이라는 인수를 분명히 다 들고 있을 텐데, 얘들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양의 약수들은. 자, 2란 놈을 안 가지거나 하나 가지거나 두 개 가지는 놈으로 분류라는 거예요, 약수들을. 그리고 3이란 놈의 인수를 안 가지거나, 이 놈도 안 가지거나 하나 가지거나, 얘도 안 가지거나 하나 가지거나, 얘도 안 가지거나 하나 가진 놈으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양의 약수의 개수는 딱 요만큼 나오거든? 그죠? 가령 이런 거예요. 2도 안 가지고 3도 안 가지면 그 약수는 뭐예요? 1이야. 그죠? 2는 안 가지고 3만 가지면 얘는 3, 얘는 2, 얘는 6이죠? 얘는 얼마예요? 4죠? 얘는 10이죠? 이게 양의 약수라는 거예요. 그대로. 따라서 가지치기가 지금 세 갈래가 나눴고 또 두 갈래가 나뉜 이유가 뭐냐면 왜 2인데 왜 세 갈래로 나눴어요? 없는 경우도 합쳤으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지수 부분들에다가 하나씩 더해서 3 곱하기 2를 하면 그게 6개가 나오는데 그게 양의 약수의 개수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 결론은 내가 저놈의 양의 약수를 세고 싶으면 제가 소인수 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내가 이걸 직접 계산해서 소인수 분해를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수식을 활용해서 내가 해볼 생각인데 나는 지금 일단은 요 세 개의 숫자가 상당히 지금 붙어 있죠. 치환을 하고 싶어. 치환을 하고 싶은데 치환을 만약에 한다면 뭘로 할래? 채린아. 이 세 개의 숫자 중에 한 놈을 치환을 하고 싶어요. 뭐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일 좋은 건 없는데 나는 관습상 가운데 놈으로 해요. 왜? 가운데 놈이 뭐 빼고 더하고 하면은 숫자가 제일 덜 커지는 방법 중에 하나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얘를 소인수분해를 시도해봤는데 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잡았냐면 잘 봐. 이 값을 내가 large x, small x로 치환을 하고 앞에 놈은 x my로 잡고요. 쟤는 x로 잡고 얘는 x 플러스 3으로 잡았어. 그리고 얘는 처리할 방법이 마땅치가 않아서 3116이니까 나는 그냥 자 10x 하면 3100이죠. 10x 플러스 16으로 그냥 치환을 완료를 시킬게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내가 이 숫자 역시 x로 같이 표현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됩니까?
이렇게 식으로 적어 놓고요. 나는 얘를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그 마지막에 x를 310을 집어넣어주면 얘를 소인수분해한 거랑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게 내 전략이에요. 얘를 인수분해를 합시다. 자, 일단 얘를 전개를 하면 x가 앞에 붙어있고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6이라는 식이 나오고요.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16이라는 식이 나왔어. 그럼 x 3승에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x인데 마이너스 16x? 마이너스 16. 야, 식 졸라 예쁘지? 그죠? 누가 봐도 묶어주세요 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묶어주세요. 그럼 얘를 앞에 놈 x제곱으로 묶었어. x 플러스 1. 뒤에 놈을 마 16으로 묶었어요. x 플러스 1. 공통인수가 드러났죠? x 플러스 1로 묶었더니 x제곱 마이너스 16이면 내가 여기다 합차가 또 성립하죠? x 플러스 4에 x 마사라고 적을 수가 있지? 자, 그럼 여기까지 왔으면 인수분해 성공한 거잖아. 그죠? 그럼 마지막 순간에 뭐 할 거라고? 310을 집어넣을 거라고요. 그럼 얘가 311 곱하기 314 곱하기 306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난 얘를 소인수분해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만만치가 않은데, 야, 일단 314. 아이, 짜증나. 314란 놈은 최대한, 야, 311은 얘는 더 이상 소인수분해 안 되죠? 이거 뭐 이런 게 또 혹시 또 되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아마 안 될 겁니다. 이제 일단 안 된다고 칩시다. 얘는 더 이상 추가로 되는 게 있으니까 157. 야, 157은 추가로 소인수분해 됩니까? 11로도 안 되고 13으로도 안 되고 7의 배수도 아니고 이것도 더 안 되는 것 같아. 자, 다음은 306 한번 소인수분해 봅시다. 306이라는 놈은 둘로 나누면 153인데 얘는 3으로 한번 더 돼요. 그러면은 51? 51은 소수잖아. 그죠? 자, 다 됐어요. 그럼 지금 등장한
51, 3이랑 17.
그러네. 이야씨, 대단한데? 3이랑 17로 인수분해가 또 되죠? 야, 157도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19 같은 거. 19, 9, 3, 안 되겠는데? 9, 안 돼. 19는 안 돼. 23 같은 거는? 안 되잖아. 이거 37에, 9, 3, 9, 27. 7이 나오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 27도 안 되고, 29는? 29, 39는?
이것도 안 되겠네. 49. 아, 49는 소수가 아니죠. 아, 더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등장한 인수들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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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이지. 적어볼게요. 2가 몇 개? 2의 제곱 곱하기 3이 몇 개? 2개 곱하기 17이 1개 곱하기 157이 1개 곱하기 311이 1개가 있어요. 자, 얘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 있는 지수들에다가 다 하나씩을 더해서 곱한다 하는 거죠. 그럼 정답은 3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야? 그럼 8, 9, 72예요? 5번 맞습니까? 아, 답을 몰라. 답만 확인하고 가자. 답을 좀 적어 놓을 걸. 이거 몇 번이지?
5번이에요.
5번에 5번 맞아요. 72개가 맞습니다.